오늘의 대결은 트랜스포머에 등장하는 오토봇의 부관인 재즈와 비스트 서막편에 등장하는 테러콘 나이트버드와의 승부가 되겠습니다. 재즈는 오토봇의 부사령관이자 옵티머스 프라임의 부관으로 폰티악 솔스티스로 변신이 가능해 빠르게 질주를 할 수 있으며 원형의 가드와 동시에 공격까지 가능한 화기를 주력으로 쓰고 민첩성이 상당하여 도로를 상대로도 선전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. 나이트버드는 스커지와 배틀트랙과 함께 지구로 온 테러콘으로 닛산 스카이라인 GTR로 변신이 가능해 빠르게 내달릴 수 있는데 비행까지도 가능해 지상전 외에 공중전에서도 활약을 펼치며 두 자루의 검을 주력 무기로 사용하며 투척형 폭탄도 씁니다. 오토봇의 재즈와 테러콘의 나이트버드와의 승부는 누가 이길까요?